아름다운 곳에서 울려 퍼지는 노랫소리처럼 순수한 풀벌레들의 노랫소리들. 이 NG 영상은 세상으로 나오지 못하고 내 핸드폰에서만 존재하는 그런 영상이 되어야만 하는가? 아니다. 어느 날 비빔국수와 삼겹살을 먹으면서 갑자기 떠오른 한마디 단어. NG 영상이라는 것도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는가? 그래서 이 예쁜 풀벌레 소리는 세상에 나오게 되었네. 오늘도 나의 영상 크리에이티브 핸드폰은 바람에 스치운다.